학벌 세탁하신 기무상.
음,
논문 준비 중이신데 뭐 다른 논문 복사해서 하고 있는 거 아니죠?
<laughs> 맞아.
논문 요즘 그런 거 많이 하던데. 베껴쓰기 막
그거 겁나 검증 많이 해서
일치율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?
음, 걸려요.
아 진짜.
다 프로그램이 있는데
어때 석사 하니까? 한마디 해줘. 그 석사를 꿈꾸는 꿈나무 간호사들을 위해서.
돈이 많다고 석사를 딸 수 있는 게 아니야.
아, 니 돈 많나?
돈 주면 딴다 하던데 소문에.
<laughs> 아 진짜?
<laughs>
아, 왜 힘들어서 그래?
어, 너무 힘드네요.
뭐가 힘들어?
그냥 가요. 논문이라는 같은 체계가요.
아 그래도 학벌 세탁하고 좋다. 동서대에서 울산대로 끝이야?
뭐가요?
그럼 이제 하지 말라는 뜻이야?
꿈이 있으면
막 간호사 일, 이 년 차 애들 막 지금 막 이 영상 볼 수도 있잖아. 석사를, 그러니까 석사를 꿈꿀 수도 있잖아.
영상을 왜 올리는데요?
그 네가 선배로서 한마디 해줘. 그래서 나중에 뭐 교수도 할 수도 있고 내가 진급이 더 잘, 잘 될 수도 있고.
일단 저연찬 하지 마시고요.
<laughs> 저연차 기준 몇 년 차까지죠?
오야.
아, 오 년 차 넘어가야 할 수 있어?
그래야 좀
아, 일에 집중할 수 있으니까.
뭣도 모르는 것들이 석사 <laughs> 나불대는 거죠.
그래? 일도 못하는데 석사 하지 마라.
어, 그래.
그래서 오 년 차 위로 해라.
그래. 일도 제대로 못하면서 무슨 석사 논문을
그럼 오 년 차 위로 석사하는 걸로. 안녕.
<laughs> 하지.